먼저 에이사와 붓펜 적당한 크기를 준비하세요. 사군자 중 난초를 그려볼 겁니다. 먼저 일 번은 좌하단에서 우상단으로 포물선으로, 이 번은 봉안 하계 눈을 그린다고 하죠. 일 번의 아래에서 위쪽으로 일 번보다 짧게 그리는 게, 삼 번은 파봉안 이 눈을 깬다라고 봉안의 십삼, 이십삼 지점을 지나치게 해서 역방향으로, 나머지는 겹밑 그리기로 자유로이 느낌나게 서른네 개씩. 그리고 난초는 조금 어렵지만 초 글씨 쓰듯이 가볍게, 그리고 꽃들은 이어주면 완성. 보통 바닥은 안 그리지만 심심하니 붓을 기역자로 찍듯이, 그리고 톡톡 찍어서 질감을 살려줌. 완성. 그럼 반대쪽으로 한 번 더. 완성.